네, 안녕하세요. 애터미 빅마마입니다.
네, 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습니다.
네.
피디님, 어우, 피부도 좋아지시고, 그리고 왜 이렇게 쌩쌩해 보이시죠?
네. 네. 정말이지 요즘에 활력이 넘칩니다, 제가.
네. 활력?
네.
활력 넘치는 이유 제가 오늘은 반대로 질문해보는 거 해볼까요, 우리?
네. 아, 그럼 제가 뭐 저야.
네. 제가 질문을 던지면 우리 피디님이 대답하는 거죠.
네. 네. 뭐 퀴즈 이런 거 아니죠?
<laughs> 퀴즈는 아니고요. 네, 네.
네네. 네네. 뭐 제가 뭐 할 수 있습니다.
네. 지난번에 3주 전쯤에 제가 그 헤모힘 선물해드렸잖아요.
음. 네네, 알죠. 어. 음.
헤모힘 제가 선물해드렸는데 드셔보고 진짜 냉철하게 소비자로서 어떠셨는지 제가 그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
네. 냉철하게 제가. 네. 네.
그 리뷰 말씀해 주신다고 그때 마지막 영상에 말씀하셨죠?
음. 네, 맞습니다.
오늘 그 리뷰 부탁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리뷰라.
네.
근데 진짜 그 처음에 팀장님께서 헤모힘의 그런 뭐 좋은 근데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시고 뭐 그래 봐야 제 딴에는 저는 이제 뭐 애터미에 소속돼 있는 사람도 아니고 저는 이제 촬영하고 편집하는 PD로서 그래 봐야 뭐 이렇게 그냥 건강 보조식품 정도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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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제 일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밤낮이 없거든요.
그렇죠.
편집에 뭐 촬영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또 그리고 또 사람들 미팅하지 술 먹지 뭐 아시죠?
그렇죠.
정말 몸이 10개라도 부족할 만큼.
그러니까 처음에 봤을 때랑 진짜 달라지시더라고요.
네, 근데 이거는 제가 정말로 거짓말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에 진짜 딱 손을 얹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, 헤모힘 대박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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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
왜냐?
네.
정말 피곤에 쩔어 살았던 사람이고 술 마시면 다음날 숙취에 되게 좀 괴로우면서도 어쩔 수 없이 막 편집을 해야 했고, 근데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활력이 넘친다라고 했죠.
네. 네. 네.
이게 모르겠어요. 저는 앞으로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더 많이 느낄 것 같지만 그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지금은 정말 쌩쌩해요.
네. 네.
그리고 중요한 거, 헛기침을 안 합니다.
아, 진짜요?
제가 헛기침을 안 해요.
헛기침은 근데 왜 하셨어요?
헛기침을 되게 많이 하면서, 그러니까 많이 했었어요, 제가.
아, 간질간질해서?
예, 막 간질간질하고 뭐 좀만 이 공기가 탁하거나 건조하거나 뭐 이러면 헛기침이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.
네.
정말로 헛기침이 안 나와요.
네, 와.
안 나오고 자고 일어났을 때 정말 몸이 뭐 많이 자지 않고 적은 시간을 수면을 한다 하더라도 정말 질 좋은 잠을 자는, 정말 개운하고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최근에 요 한 몇 주 한 달 사이에 이제 느끼고 있으니까, 제가 다른 거는 라이프 스타일이나 패턴은 똑같아요.
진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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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 중에서 바뀐 거다라고 한다면 팀장님께서 선물해주신 헤모힘, 밀크시슬 이 두 가지는 제가 꼭 챙겨 먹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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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근데 정말로 효과는 처음에 일주일 정도 먹었을 때는 그닥 뭐 잘 느끼진 못했는데 이게 거의 뭐 보름 지나서 3주 지나가니까 저는 딱 알겠더라고요.
네. 네.
예, 몸에 막 활력, 그 다음에 피부도요.
아, 예. 예.
푸석푸석했던 피부가 조금 좋아지기도 하고, 예. 그래서 저는 정말로 이거는 대박이다.
네.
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좀 드셔봤으면 좋겠다. 예, 한 달만, 딱 한 달만이라도 드셔봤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
예.
너무 좋아요.
그러면은 우리 PD님이 가족이나 뭐 친구나 아시는 분들한테 편집하실 때 그 스튜디오에 있는 직원들 뭐 다 이렇게 먹으라고 강력하게 추천하실 수 있겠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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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죠. 네, 당연합니다. 이거는 무조건입니다.
그쵸.
왜냐하면 그 친구들도, 저희 직원들도 저를 알죠.
네. 그쵸.
그날 뭐 미팅이 있거나 뭐 술자리가 있거나 하면 다음날 뭐 좀 늦게 나오시거나 아니면 막 못 나오거나 아니면 집에서 막 이렇게 직원들 막 괴롭히고 막 이제 제가 못 나가니까 이제 요즘은 그런 게 없거든요.
아. 칼같이 나오니까 또 오히려 불편해할 수 있겠다, 직원들.
근데 오히려 직원들은 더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네, 왜?
이야.
그런 아이디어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많이 제가 조언을 해줘요. 아무튼 거두절미하고 헤모힘은요, 100번 말해봐야 이거는 정말 본인이 느끼지 않으면 모르는 거니까 한 달만이라도 일단 꾸준히 드셔보셔라 라는 게 저의 정말 마음입니다.
네. 네.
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요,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하고요.
네.
저는 이거 이제 또 추가로 주문을,
지금 한 일주일치 남으셨나?
네, 이제 일주일치 정도 남았고요.
예, 예.
또 주문할 거고, 네, 우리 직원들한테도 제가 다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해드릴 겁니다.
예. 네. 야호! 그럼 사실 때 4박스.
네, 박스 오케이 콜.
네, 4박스를 사야지 더 저렴해요.
네. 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네, 네.
알겠습니다. 헤모힘만큼은 제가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피디님 말씀 들으니까, 피디님처럼 이렇게 반응이 바로 팍팍 나오는 소비자들이 정말 굉장히 아직도 알려지지 않은 분들 많잖아요.
네. 아, 그러니까 네네.
아, 피디님 좀 많이 좀 홍보해 주시고 많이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그래야 또 빅마마가 힘이 나잖아요.
헤모힘은 정말, 아, 그럼요. 제가 정말 너무 감사하고, 좋은 이런 건강 기능식품을 또 이렇게 저한테 선물까지 해주셔가지고 아주 톡톡히 덕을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피디님.
네.
아, 다음에는 꼭 홍삼도 같이 추가로 좀 드세요.
아, 홍삼이요?
네.
네, 인삼이 몸에 많아. 홍삼이 이거 부작용은 없죠?
홍삼 없어요.
홍삼은. 아,
헤모힘 드시면서 홍삼 같이 드시면 시너지가 더 나요.
네. 더 나요? 아, 그러면 좀 또
그럼요. 이제는 그냥 막 계단을 5개씩 그냥 막 건너뛰면서 날아가면서 걸어 올라갈게요. 거기 스튜디오 올라가실 때.
모르겠네. 잠도 안 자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
<laughs> 아무튼 애터미 제품 하나씩 애용하시면서 진짜 애용자가 이제 돼가고 계시는데, 아, 이제는 회원가입 하셔야죠.
아, 적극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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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회원가입.
네.
어차피 주문하려면 또 해야 되는 거죠.
해야죠.
아, 네.
그럼 좀 이따 회원가입하고, 알죠?
알겠습니다.
왼쪽에 한 명, 오른쪽에 한 명 소개 부탁해요.
아, 소개. 아, 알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